안녕하세요. 5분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중 하나님의 때에 쓰임받은 여인 에스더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 저희 모두 쓰임받길 소망하며 기도와 간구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모든 것이 무너진 것처럼 보일 때 하나님은 조용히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그분의 시간, 그분의 사람, 그분의 방법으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자신의 민족을 살리기 위해 목숨을 걸었던 여인, 바로 에스더입니다. 하나님의 숨은 계획. 바사페르시아 제국의 왕 아하수에로는 큰 잔치를 열고 왕후 와스디를 불렀지만 와스디는 왕의 명령을 거절합니다. 그 결과 와스디는 폐위되고 왕은 새로운 왕후를 찾게 되죠. 이 일련의 사건은 단순한 궁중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움직이고 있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시편 92편 5절 말씀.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그렇게 수많은 후보 중에서 선택된 한 여인, 이름도 신분도 낮았던 에스더가 왕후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녀는 유대인이었지만 그 사실을 숨기고 궁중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언제나 그녀를 도우며 조언하는 사람, 사촌 오빠 모르드개가 있었습니다. 어둠 속 위기. 왕의 신하 하만은 자신의 권세를 자랑하던 사람이었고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절하지 않자 분노하여 모든 유대인을 몰살시키려는 계략을 꾸밉니다. 왕의 인장을 받은 조서가 전국에 퍼지고 이스라엘 민족은 깊은 절망과 두려움에 빠지게 되죠. 모르드개는 왕후 에스더에게 말합니다. 에스더 4장 14절 말씀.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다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이때라는 말은 하나님의 타이밍을 의미합니다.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 내가 만난 이 상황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에스더는 고백합니다. 에스더 4장 16절 말씀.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그녀는 금식하며 준비했고 민족과 하나님 앞에 자신의 생명을 내려놓기로 결단합니다. 하나님의 응답. 3일의 금식 후 에스더는 왕에게 나아갑니다. 그 순간 왕은 은호를 내밀며 그녀를 받아줍니다. 죽음을 무릅쓰고 나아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됩니다. 에스더는 두 번의 잔치를 열고 지혜롭게 하만의 음모를 폭로하죠. 결국 하만은 자신이 세운 장대에 매달려 죽고 유대인들은 구원의 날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날은 후에 부림절로 제정되어 지금까지도 이스라엘 민족이 기념하고 있어요. 에스더 9장 22절 말씀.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에스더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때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녀의 자리는 단순한 왕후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준비된 자리였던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조용히 일하고 계십니다. 지금 내가 있는 자리, 내가 겪고 있는 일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때로는 보이지 않아도 주님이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에스더처럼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소서. 내 삶이 주님의 뜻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죽으면 죽으리이다. 그 믿음은 시대를 넘고 지금 우리에게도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위해 준비된 사람, 그 이름은 에스더입니다.